엄마, 온갖 벌레들이 모여서 파티를 하고 있잖아.
이렇게 해서. 아, 그래야 될 것 같아. 왜냐면은 이 이제 안 하나인데 요 밖에
어, 이렇게 이렇게.
엄마, 비켜, 거기 벌레 있어.
응. 응.
그냥 이러면 되겠다. 이러면 될것 같아. 하나 더 고리 더 필요하나? 근데 걸 데가 없더라.
아니 여기다 여기 아니 그래.
고리 하나 더 줄까? 저 고리 좀 쓰지 마. 그래도 모기가 안 문다, 그자? 안,
아니, 엄마 계속 물었어.
엄마는 안 무는데 이제.
저 이제 마스크 껴갖고.
엄마.
맛을 많이 봐서 이제.
맛있겠다. 응.
뭐 하는 거지?
아!
밖으로 가겠지.
아, 엄마, 얘 들어온다.
어떡해요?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.
아니.
집에 다.
이거 신경 쓰지 마 이제.
응.
신경 쓰지 마.
아, 불쌍해.
근데 좀 마음 아프다 그지?
어. 어, 야, 불쌍해. 지금 약간 오 일 동안 굶었는데 먹을 게 없어.
문 닫으면 어디? 음.
저거
하루만, 하루만 있게.
근데 우리들 너무 다 착한 거 같아.
허둥이.
<laughs> 마음이 아파.
허둥이 아니야? 허팝니 허둥이.
목을 닫아야 되는데
마음
엄마, 저거 허둥이 같은데?
허둥이.
이렇게 잠시 좀 있으면 갈 거야, 딴 데로.
가지 그래. 신경 써주면은
엄마, 그냥 같이 자자.
뭘 같이 얘들 말도 소리야.
아니, 강아지는 저기에 놔두고 우리 여기에서 목, 아니, 목줄 걸고 산책하는.
마음 아파 맞지? 마음은 좀 아프다 근데.
엄마, 그냥 목줄을 사서 걸자.
근데 얘들 신경 써주면은 계속 있는다.
목줄 왜?
신경을 쓰면 안 돼. 근데 마음은 아프다.
응.
맞지?
아니, 너무 아파.
마음 아프지.
불쌍해.
얘 요, 며칠 굶은 애 같아.
태우고 싶어.
근데 이렇게 튼튼하지?
왜냐면 떠돌아다니면서 뭐 먹기는 먹었는 것 같은데.
어우씨.
먹긴 했는데 약간 제대로 못 먹었어요. 거지, 거지.
야, 자꾸 전화를 엄마 엄마 해야 된다.
잘 가.
갔다 갔다 갔다. 말 시키지 마라 이제. 말 시키지 마 이제. 갔다.
<laughs> 불쌍해. 아이, 우준데.
말 시키지 마라.
아유. 아니, 불쌍해.
어, 저걸 멀리 던져줘야겠어.
마음 마음 아프다.
아니, 우리 보지 마, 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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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엄마, 아, 떨어뜨렸잖아.
어, <laughs> 불쌍해.
아니, 이거
내일까지 있으면.
됐어, 됐어. 엄마 먹을 거라고.
아니, 이거 던져야 돼. 물에 적셨어.
어, <laughs> 불쌍해. 어, 불쌍해. 어, 안 돼.
강아지야! 좀 멀리는 못 던졌어.
몰라. 불쌍해. 야, 막 여기 혓바닥 대면서 이러는 거 아니야, 혓바닥?
하은아, 하은아. 야, 들어가라, 빨리. 케이크 먹어, 케이크.
야 우리가 더 불쌍하다 우리가.
아니, 엄마, 한 번만 볼래.
케이크 먹어라.
야 내 인생이 더 불쌍하다 야.
하은아, 사랑아, 케이크 먹으라고.
응?
<laughs> 케이크보다 중요한 강아지. 아니.